안녕하세요. 가을을 사랑하는 남자 에드워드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설명드릴 제품은 요겁니다. 자, 요 제품인데 요 제품 어떤 건지 아시겠습니까? 자, 타카라고도 하고요. 타카총 또는 타카건이라고도 하는 제품입니다. 자, 요거는 인테리어 공사 현장에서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 탁탁 쏘는 거 보셨을 겁니다. 목재와 목재 또는 합판과 합판을 고정시켜 줄 때 사용하는 건데, 보통 우리가 스테플러라고 하는 제품이 있죠. 흔히 볼 수 있는 스테플러는 종이를 고정하는 데 사용하는 거고요. 이 제품은 목재나 플라스틱을 고정하는 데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자, 이 제품은 인터넷에서 1만원 내입니다. 싼 게 1만원 내고요. 좀 비싼 거는 더 비싼 것도 있지만, 자, 저는 이 제품을 다이소에서 5,000원 주고 구입했습니다. 아마 제가 보기에 이 5,000원보다 인터넷에서 더 싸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배송료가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에 5,000원보다 더 싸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자, 이게 다이소에서 5,000원인데 괜찮습니다. 5,000원 치고 제품이 상당히 괜찮아요. 이게 지금 다 쇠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꺼운 쇠로 되어 있고 상당히 단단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쇠로 되어 있습니다. 쇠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튼튼해 보이는데, 자, 제품의 외관 이런 것들은 5,000원에 비해 상당히 좋은데 과연 품질은 어떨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구조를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자, 이 부분이 손잡이입니다. 손잡이. 그래서 이걸 잡고 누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걸 누르면 침이 나오는데, 자, 못 역할을 하는 침이 나오는데 이 부분에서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 네. 그래서 이 부분을 밀착시킨 다음에 위에서 눌러주면 이 침이 박히게 되는 거죠. 그런 구조고요. 자, 그 침이 어디에 그러면 장착이 됐느냐? 바로 이 뒤쪽입니다. 뒤쪽. 이 뒤쪽에 보시면 장착이 되는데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살짝 앞으로 누른 다음에 내려주면 이 스프링에 의해서 바로 빠지게 됩니다. 자, 이런 구조고요. 이렇게 뒤쪽에 보시면 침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스테플러와 거의 동일한 침입니다. 스테플러와 거의 동일하게 생겼죠. 이렇게 두께도 비슷한 것 같고 크기도 비슷합니다. 네, 그래서 끼울 때는 요걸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부분. 자, 네, 끼울 때는 이렇게 들어가는데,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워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쭉 끝까지 밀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사용할 준비가 다 된 거죠. 그러면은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는데, 저는 이 부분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액자입니다. 액자고, 자, 이 테두리 부분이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 그리고 이쪽은 얇은 합판으로 되어 있고요. 자, 제가 미리 타카총을 한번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아주 단단하게 박힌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게 빈틈없이 잘 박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자, 이런 부분에 타카총을 사용하면 좋죠. 가정에서 이 부분이 깨져 있어서 벌어져 있다든가 했을 때 이 부분을 고정시켜서 잡아주는 역할을 요걸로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여기다가 이 타카총을 이용을 해서 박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다가 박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머리 부분, 침이 나오는 부분을 고정시킨 다음에 여기 좀 눌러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고정시킨 다음에 이 손잡이 부분, 네. 자, 잘 안 보니까 좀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 손잡이 부분을 소화기의 손잡이처럼 생겼죠. 자, 손잡이 부분을 탁 눌러주면 됩니다. 네. 아, 이거 소리가 굉장히 실감나죠. 그럴싸합니다. 자, 보시면은 요렇게 박힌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잘 박혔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한번 해볼까요? 자, 요게 원래 이제 액자를 세우는 받침대인데 한번 요 위에다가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다 쏘면은 여기 고정이 되겠죠? 이렇게 지금 벌어지지 않고 고정이 될 겁니다. 자, 요거를 여기다 대고, 네, 이렇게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우, 예. 아, 단단하게 고정이 됐네요. 네. 자, 이렇게. 지금 이게 침이 사실은 두꺼운 침이 아니라서, 자, 요 정도 두께는 박히긴 박혔는데, 예, 좀 무리인 것 같습니다. 좀 이런 경우에는 뭐 타카총을 더 큰 걸로 해서 침을 더 큰 걸 사용해야 되겠죠. 네. 자, 여기까지 테스트까지 다 해보았는데 제 생각으로는 이렇습니다. 5,000원 치고 굉장히 좋다. 5,000원 치고 괜찮은 품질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부분이 5,000원짜리, 지금 다이소에서 이게 2,000원짜리 플라스틱으로 된 부분도 있어요. 플라스틱으로 된 부분도 있는데 그 부분은 좀 신뢰가 안 가서 이 5,000원짜리를 구입을 했는데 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아마 가정에서 가볍게 사용하실 분들은 요걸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에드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